전라북도에서는 자가격리자 불시 실시간 모니터링 등 격리 이탈자 예방에 총력을 다할.
네 건 일곱 명이라고 사실 적은 건 아니거든요. 비율상 보면. 그 이유가 있어요? 아니면 뭐 백인 같은 경우.
음, 저희가 모니터링, 시군들 통합 모니터링 이중, 삼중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점검해가지고 조치한 것이 그 전국 우수사로 해서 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과장님
이게 자꾸 전라북도에서 자꾸 나오다 보니까 뭐 일부 이제
군산대 학생, 베트남 군산대 학생 세 명이 한꺼번에 했기 때문에 예.
부에서 어, 그 사월 십일경에
인적 사항이나 뭐 예를 들면 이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나이나 뭐 주소나 뭐 기본적인 전달이 안 돼서 사실 기자들이 좀 애로사항이 좀
사실 우리 자가격리자 관계는 접촉자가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그것 때문에 이렇게 소스를 많이 하고 이제 망정 강변을 걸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를 철저히 이렇게 조사를 하고는 있습니다. 예.
저희가 그 보도를 하는 이유는 간단해.
얼마 주기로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? 몇 시간 주기로?
하루 두 번씩
하루에 두 번이 원칙이고,
저기 이탈한 것을 경찰과 함께 이제 수색을 했는데
이 실질적인 자기 음성도 이상도 없는 사람들 중에서 휴대폰 놓고 집에 나간 사람들 있을 수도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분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.
이 푸시
그래서 점검을 더 강화하겠다는 겁니다.
베트남은 십 일 날 이송된다는 것은 뭐 추방 조처를 받는다는 거예요?
그게 확실하지는 모르지만 이게 그, 어,
결정이 됐으리라고 봅니다. 근데 저희한테 통보는 안 해주고 있어요. 저희가 파악했는데 내일쯤
예, 그래서 또 한 곳도 하기로 했잖아요. 저기 국립 청소년 농생명센터 거기까지 하기로 했는데.
예, 예.
이제 주문을 우리가 현장 점검반 가서 이게.